드디어 2022 더팩트 뮤직 어워즈가 10월 8일 올림픽 체조경기장에서 팬 여러분들을 찾아갑니다라는 티켓 예매 공지가 올라왔습니다. 소리 지를 준비 되셨나요? 팬들과 직접 만난다. 3년 반 만에 대면으로 개최되는 글로벌 시상식. 우리 영웅님을 만날 수 있는 또 한 번의 시상식 기회입니다. 아티스트와 팬들의 축제 한마당, 아티스트는 빛나게, 팬들은 신나게. 레드카펫 오후 4시 30분, 본 시상식 오후 6시 30분, 공연 기간 2022년 10월 8일 토요일, 공연시간 6시 30분, 공연장소 올림픽 체조경기장, 티켓 가격 A석 29,000원, 관람 연령 전체 관람 가능합니다. 2022 더팩트 뮤직 어워즈 티켓이 내일 9월 14일 낮 12시에 오픈됩니다. 웨메프 공연 티켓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예매하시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이어지는 사진첩 영상 한 번 더 살펴보시기 바랍니다.